2020만 128 일용할양식 소감. 소돔 심판. 말씀 창세기 19장 24절에서 38절까지. 요절 29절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하나님은 심판 가운데 한 명의 의인이라도 반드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비록 그가 죄악된 세상 가운데 믿음의 영향력이 없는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족들은 여전히 멸망받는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부인은 심판 중에 있는 소돔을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고 두 딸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보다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자식을 낳고자 하였습니다. 롯은 나름 잘 살아보고자 했습니다. 열심히 노력도 했고 가족을 사랑하고 섬겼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든 노력과 수고는 아무 열매도 맺을 수 없었습니다. 심판받은 소돔처럼 신자가 가지 말아야 하는 삶의 전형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내가 살아가는 믿음의 삶은 어떠한지 돌아보기를 기도합니다. 믿음의 길을 간다고 하지만 여전히 세상의 방식과 내 뜻대로 살아가지는 않는지 돌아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